일전에 어느 교회에서 장례가 있었습니다. 한 장로님께서 소천하셔서 이제 교회 모든 성도들이 위로를 하러 간 거죠. 아내 되시는 권사님이 막 펑펑 우는 거예요. 통곡을 하고 막 남편을 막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입관을 하러 들어가는데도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면서 계속 그 남편을 끌어안고 막 살을 부비고, 이제 그 옆에 있던 <coughs> 옆에 있던 권사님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어? 지금 우리 천국에 가는 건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통곡하고 슬퍼하면, 아마 오늘 십삼 절 초반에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남편이 천국 갔는데 통곡하면서 오는 그거는 어, 은혜가 안 된다 하면서 막 그 질책하면서 울고 있는 그 권사님을 막 혼낸 거죠. <coughs> 믿음이 좋은 어떤 분들은요, 이 땅을 떠나기 전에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장례식에서는 울지 말아라. 실제로 어, 유명하신 그런 믿음이 좋았던 분들, 특별히 이제 제가 알기로도 이화여대 어, 초대 총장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갈 때 기쁜 찬송만 해라. 울지 말아라. 내가 천국에 가는 건데 자녀들이 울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로 그 장례를 하는 진행 내내 기쁜 찬송만, 계속 기쁜 찬송만 하면서 마쳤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럼 우리는 장례식을 할 때, 아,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울지 말아야 하는가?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요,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슬피 우셨다라고 얘기해요. 또 스데반이 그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켜냈을 때 수많은 사람들, 또 그때는 이제 사울이 있었죠. 바울이 있었는데 돌에 맞아 죽고 나서 경건한 자들이 모여서 사울을 기억하면서 슬피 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땅을 떠나가는 그 자리, 이별의 그 자리에서 또 고통의 그 순간을 지나는 자리에서 슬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막 나무라고 뭐 문제가 이런 게 않죠. 자녀를 잃은 그 부모가 그 자녀를 생각할 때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나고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성도들에게 슬퍼하는 사람을 뭐 혼내라 이야기하지 않아요. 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위로해 주는 거죠. 위로해 주는 거죠. 아픔이 있는 사람들 가서 여러분 뭐 믿음이 좋다고 왜 울지 말아야 되냐. 여러분 그거는 본인이 아내를, 남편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지, 남편을 정말 사랑하는 이 권사님에게는 그 남편과의 이 땅의 헤어짐이 너무 슬플 수 있겠죠. 그건 사람마다 좀 다르고, 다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위로하는 자리인 것 같아요.
오늘 바울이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왜 자는 자들에 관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죽은 사람들은 그럼 어떠한 상태입니까? 라는 신학적인 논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고 나서 근데 오랜 시간을 전하지 못했어요. 예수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는다. 예수 믿고 죽은 자들에게는 천국이 있다 라고 전하고 이 데살로니가를 떠났습니다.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는 이런 일들이 생긴 거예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먼저 죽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먼저 이 땅을 떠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안에는 뭐가 있냐면, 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어버리면 지옥 간다. 이게 천국에 가지 못한다라고 잘못된 이 천국에 관한, 이 다음 영생에 관한 해석에 대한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기 전에 죽어서 지옥 가는 것 같다. 천국에 못 간다. 그러자 오늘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원하지 않는데 그게 뭐예요? 십사 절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니야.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여러분, 기준 조건이 있어요. 예수 안에서 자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왜 잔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끔 아, 이 소녀가 죽었는데 아, 이 소녀가 지금 잔다 라고 이야기하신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끝, 끝장이 아니라 죽음은 영생을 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이 땅에서의 마무리를, 그래서 예수님은 죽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죽었다라는 것은 이미 예수님이 우리가 죽는다라는 건 끝, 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러니까 처음 시작에 예수께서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더 이상 죽음은 없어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는 뭐가 있어요? 잔다라고 예수님, 그러니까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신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주님을 믿다가 죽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되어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일전에 한 분이 그러셨대요. 죽기 전에 외국에서 네 명의 자녀에게, 근데 막내가 아마 교회를 안 다녔나 봐요. 첫째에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어, 첫째, 둘째, 셋째 교회를 다녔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대요. Good night, 잘 자라, 나중에 보자. Good night, good night 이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마지막 넷째에게는 굿바이 이렇게 얘기해요. 굿바이. 갑자기 넷째가 왜 어, 첫째, 둘째, 셋째한테는 good night이라고 그러고 왜 저한테는 굿바이라고 그러세요? 라고 했더니 너는 예수 안 믿잖아.
너는 예수 안 믿잖아. 예수 믿는 첫째, 둘째, 셋째는 내가 이제 자고 일어나면 만날 거라서, 여러분 자기 전에 잘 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자고 일어나면 만날 거라서 잘 자라고 이야기한 건데 너는 예수 안 믿으니까 이제 너랑 나랑은 다시 못 봐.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아시죠? 도저히 이제 다시는 건널 수 없는 자리에 있는 거야. 너랑 나랑은 굿바이야. 더 이상 못 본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죽은 자들, 그러니까 자는 자들에게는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되어져 있지만, 그러나 주 안에서 죽지 않, 자는, 자지 않는 자들, 그러니까 주님을 믿다가 죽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 영, 영생의 자리에 도저히 이룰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게 잘못돼가지고는 이 캐톨릭에서는 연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옥. 중간에 뭘 좀 잘못 만들어놔서 이제 죽으면 잠시 연옥에 대기하고 있는데, 연옥에 대기하다 보면 이제 살아있는 자손들이 열심히 해서 교회 열심히 생겨서 그 부모를 천국으로 옮겨준다. 그러니까 이제 카톨릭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여기저기 이것저것들이 막 섞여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엔 뭐예요? 구원은요, 여러분. 구원은, 구원에 대해서도 종교, 종교를, 종교에 대해서도 좀 여러 가지 종교에 대해 좀 열려 있고, 그래서 요즘 뭐 연합하고 뭐 하는 거 뭐 카톨릭에서 막, 어 뭐 저희 절도 가고 절에서 막 신부님도 오고 막 서로 왔다 갔다 왕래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안에 이상한 것들이 섞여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만 하나님이 데리고 오신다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예수님 오기 전에 죽은 자들이 천국에 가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바울은 이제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그 사람들은 우리가 살아있는 자도 죽은 자보다 앞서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야기해요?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지금 자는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잔다라는 표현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우리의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연속성을 가지고 영생의 자리로 나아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clears throat> 이 일어나는 사건은 여러분 뭐 눈으로 보여지는 순서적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시간적인 게 아니라 순서적으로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또 살아있는 자들도 들어올려져서 우리 예수님 어디서 만난다고 이야기해요? 공중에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고 영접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의 구원도 뭐 재림의 때에 하나님, 이게 휴거죠. 이게 휴거. 이 살아있는 자들도 불려짐을 당하는 걸 휴거라고, 휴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 또한 누가 주체냐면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한 자들을 하나님 이 땅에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게 될 것이다. 핵심은 이거죠. 자는 자들, 예수를 믿다가 먼저 이 땅을 떠나는 사람도, 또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땅에 있는 사람도 모두가 다 주님과 함께 거하는 천국의 자리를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부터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하신다. 함께 있다. 함께 있다는 것이 뭐예요? 희미했던 모든 것들이 제거, 제거되고 선명하게 이제 주님과 보면서 교제하는 자리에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이 땅을 떠나가더라도 허락되어진 천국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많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보면 세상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이 땅에서 뭔가 잘 살고 싶고 이 땅에서 뭔가 누리고 싶은 마음들이 있거든요. 왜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건 끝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영생이 허락되어 있다는 걸 놓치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 오늘의 잠, 인생이, 여러분 지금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을 이렇게 살아내셨을 때 여러분 시간이 어떻게 가셨어요? 순식간에 지나가셨죠. 언제인지 모르지만 너무나도 빠르게 지나가고 요즘 하루하루는 더 빠르게 지나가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의 삶에 비하면 잠시의 인생을 살고 있는데, 또 성경에 따르면 우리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잠시의 삶을 살면서 여기에다가 모든 걸 다 막 걸고 막 살아가지 않잖아요. 여러분, 나그네는 이 땅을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고 나서 누구, 우리가 영원히 거해야 될 본향을 향하게 되는 거예요. 그 본향의 자리에 가서는 영원히 누리게 되는 자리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천국을 머리에 인지하고 부활을 항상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이 땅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고요. 작은 것들에 무너지고 지금 내 손에 없는 것들이 흔들리지 않는다고요. 왜냐하면 이 땅은 잠시거든요. 그럼 이 땅의 잠시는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상황을 통해서, 각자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이 있다는 건 믿어서 잘 된다. 여러분, 이거 성경에 기록된 게 아니라니까요. 믿어서 부유하게 된다. 믿어서 부자 된다. 성경은 믿어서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믿어서 가난할 수도 있고 믿어서 힘과 건강을 가질 수 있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연약함과 또는 초라한 모습을 가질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 주신 자리인 줄을 인정하며, 왜요? 우리가 셈할 자리는 이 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요즘에 자꾸 교회가 무너집니까? 이런 교회가 자꾸 성공, 성공지향적이고, 물론 저도 목사로서 우리 교회 성도들 위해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저 가정에 한 달에 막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씩 벌어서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또 저 가정의 성도들은 다 건강하게 안, 안 아프게 이 땅 살아가면서 안 아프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는 하죠. 간절한 기도죠. 이건 성도를 위한, 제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이긴 하지만, 여러분, 그런 저에게도 목사라고 해서 다 부자로 살고 여유가 있고 건강하고 막 자녀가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미 우리에게 약속된 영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영원을 붙들며 살아가는 모습이 내게 지금 있는가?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오늘 밤 열두 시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불러가신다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정말 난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천국에 무엇으로 갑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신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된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그 주인된 삶은 무엇이에요? 주인이 종들이 다섯이 있습니다. 야, 너는 오늘 부엌에 가서 일해. 부엌에 가서 음식을 만들다 보면 음식을 먹을 수도 있겠죠. 야, 너는 오늘 창고에 가서 일해. 창고에 가서 일하다 보니까 뭐 떡고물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한 명은 야, 너는 오늘 가서 화장실만 좀 청소해라. 여러분, 그러면 주의, 그 종이 아이, 왜 저는 화장실을 보냅니까? 아, 나도 저기 부엌으로 가고 싶어요. 나도 부엌으로 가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 자리에 가서 묵묵하게 그 자리를 기쁨으로 감당해낼 때 주인이 그 종을 보면서 그 흡족해하며 기뻐하며 내 말을 순종하였고 내 말 잘 따랐기 때문에 그 종이 그 다음 날에 그 종에게 좀 더 다른 자리, 좀 더, 좀 더 편안한 것들을 허락해 줄 수도 있는 거겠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꾸 이 땅에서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자꾸 이 땅에서 무언가를 내 손에 쥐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생겨나고 내 뜻대로 쥐어지지 않으니까 실망하고 분노하고 넘어지고 좌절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서로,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사람이 다른 성도를 죽음 앞에서 위로할 수 있습니까? 여기 십팔 절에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러한 말이 뭐예요? 말씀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례, 제가 일전에 한번 장례를 딱 드리려고 했어요. 아들분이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장례인데 아들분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저 예배에, 예배, 위로 예배와 입관 또 그 이제 천국 환송 예배, 발인 예배뿐만 아니라 화장 예배도 좀 드려주시고, 목사님 시간 가능하시면 오셔서 저희 마지막 예배까지 다 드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래요? 어, 왜 갑자기 그렇게까지? 아, 사실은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너무 슬퍼하다 못해서 그 예배를 다 놓쳤다는 거예요.
계속 슬퍼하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예배를 놓쳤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지금 가야 할 곳이 하늘나라인데 우리가 자꾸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놓고 그냥 슬퍼함에만 있다 보니까 정말 정작 이 자리의 본질과 의미를 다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이번에는 어머니를, 모시, 어머니를 보내드리면서는 예배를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 아들분과 가족들이 정말 말씀을 들으며 마지막 장례가 마치고 나서 목사님, 이번에는 물론 어머니를 보내드린 슬픔이 있지만 말씀이 정말 저에게 위로가 되었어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오히려 더 천국 소망을 갖게 됐고 저희 아이들과 또 저희 형제들이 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계시니까 꼭 자녀들에게 얘들아, 내가 어, 이 땅을 떠날 때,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물론 이제 우리 은퇴하신 목사 김재윤 목사님 지금 많이 회복이 되셔서 다시 이제 다른 수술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좀 회복이 되셨는데, 이제 본인 스스로는 아, 내가 이 땅을 떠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 꼭 제가 말씀드렸죠. 예배의 주례, 예배, 예배의 주례를 목사님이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요, 이 주례, 내가 이제 하늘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거야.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거야. 내, 내 자리에 주례를 목사님이 꼭 해주세요. 예배의 모든 자리를 목사님이 감당해 주세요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꼭 여러분도 자녀들에게 미리미리 말씀해 두세요. 내가 혹시 이 땅을 떠나거든 예배해줘라. 너 예배드려라 하나님께. 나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또 너희를 하나님 기억하시며 너 이끌 수 있게끔 <coughs> 믿음의 부모로서 꼭 이 얘기를 전하다 보면 그 예배를 통하여서 또 자녀들이, 왜 이전에는 죽음이 실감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 부모가 하나님의 나라, 죽음 앞에서 자기의 죽음을 돌아보게 됐을 때 죽음의 자리에서 생각되어지는 자기의 인생은 인간을 한없이 연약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 에노스라 불렀다. 이 셋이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불렀다. 이 에노스라 부르며 드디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 무엇입니까? 셋이 아담과 하와가 죽는 모습을 보는 거야. 아, 인생은 다 죽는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에노스라의 이름 뜻이 그거거든요. 모든 인생은 죽을 수밖에 없구나. 죽음을 깨달을 때 그, 그때서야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왜 힘이, 힘을 내야 되고 왜 우리가 하루하루를 포기하지 말아야 되냐면 우리의 삶이 이곳에서 샘이 되어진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샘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재림을 기다리는 그 소망은요, 우리에게 전혀 다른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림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요, 세상에 집착하게 되거든요.
여러분이 오늘 세상에 집착함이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면 재림의 주님에 대한 확신이 없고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자꾸 이 땅의 것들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산다는 거예요. 아니, 죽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잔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죽는 그 순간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천국이 우리에게 있다는 걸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강도에게 뭐라고 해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 우리의 삶의 자리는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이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재림, 주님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여러분 세상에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설교 마지막에 백억을 오늘 주겠습니다. 안 받으시겠습니까? 받죠. 백억을 다 받죠. 그런데 오늘 백억을 받는 대신 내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 백억을 안 받습니다. 여러분 뭐예요? 백억보다도 우리의 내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고, 그럼 내일보다도 우리에게 영원히 약속된 영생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삶의 우선순위와 가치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가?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의 결핍과 부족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실망하고 넘어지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이 죽으셨으나 다시 사셨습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오늘 하루에 우리의 모든 자리를 이끌어가고 인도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기록된 영생, 그 영생의 모범으로 주님이 부활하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늘 오늘의 하루의 삶의 자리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이 부활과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부활을 통하여 살아가는 귀한 하루로 주님 어디서든지 주님이 바라보시기에, 혹여나 오늘 주님을 만나더라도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부활을 전하며 이 믿음을 전하며 다른 이들을 말씀으로 위로하고 그 위로의 자리에 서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부활을 통하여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